인간을 창조하셨는데 인간을 창조하실 때에 맡기고 살아가야 하는 존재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맡기고 살기 위해서는 종교가 되고 또 맡기고 싶은 마음이 바로 신앙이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돈을 맡기기 위해서 은행이 만들어졌고 건강을 맡기기 위해서 병원이 만들어졌는가 하면 서로를 맡기기 위해서 결혼을 하고 가정을 만들어 일구어 가도록 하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인간이 이 지상생활에서 만든 모든 것들은 믿고 갈 수가 있는 것이 특히 적습니다. 맡기고 가야 할 곳이 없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맡기기 어려운 일들이 우리 생활 주위에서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직접 피부로 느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 성경은 하나님께 맡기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말씀에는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너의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고 했고, 오늘 본문의 말씀에도 일 절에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나님은 가장 안전하고 든든하고 염려하지 않고 맡길 수 있는 아버지이기 때문이라고 본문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정에서도 자녀가 아버지에 대해서 신뢰를 할 수 없고 아버지에게 맡기지 못할 때 그 가정은 평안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가정은 이와 같은 화목한 가정이 될 수 없습니다. 아버지를 우습게 알게 되면 이와 같이 가정의 질서가 깨어져 버린 것과 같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시다 했습니다. 그 아버지에게 모든 것을 맡겨야 우리에게는 안전이 찾아오고 우리에게는 더 든든해지고 염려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이 절에 음, 다윗은 네 짐을 여호와께 맡겨버려라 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맡긴다, 맡겨버린다는 말은 어떤 의미냐면 그냥 내어 던져버린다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한꺼번에 모아서 이와 같이 살짝 자기 앞에 살짝 이렇게 톡 던지는 것이 아니고 그냥 멀리 힘껏 던져버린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전국적으로 우리나라에도 보면 쓰레기 봉투를 사용한 지가 꽤 오래되었습니다. 봉투를 사용하고 쓰레기가 삼분의 이로 줄었다고들 합니다. 집안에서 나오는 쓰레기를 한 곳에 모아둬가 쓰레기 봉투에 담아 내다 버립니다.
일부를 남겨둘 필요가 없어요. 왜? 쓰레기는 아무것도 이와 같이 우리에게는 재활용이 되지 않기 때문에 다 갖다 버립니다. 그래서 몽땅 모아서 그대로 미련 없이 버립니다. 가끔 공장 폐수나 산업쓰레기를 몰래 아무데나 버리다가 적발되는 사람도 있습니다만은 올바른 시민이라고 하면 규격봉투에 담아 정해진 곳에 버려야 합니다. 우리가 지니고 있는 온갖 걱정이나 염려나 고민과 근심들은 모두가 영적으로 말하면 인생 쓰레기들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맡길 만한 곳이 없고 버릴 만한 곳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기를 하나님께 맡기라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얼마나 감사할 일이냐 이 말이에요. 버릴 수도 없고 둘 수도 없는 장소에 하나님 앞에 맡기라고 하시니까 그분이 책임져 준다고 하니까 우리 스스로는 얼마나 감사하고 또 감사할 일이냐 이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산업 쓰레기보다 더 천박한 인생 쓰레기를 무엇을 위해서 아끼고 미련 없이 남겨두고 아직도 버리지 못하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민을 자기 가슴에 다 담고 살아가고 있느냐는 겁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왜 하나님 앞에 맡기라고 했을까? 그리고 맡기고 나면 어떻게 되어지는가를 본문을 통해서 살펴봄으로써 이 시간 은혜 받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맡기는 사람은 첫째로 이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 앞에는 의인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그러하다 그 말이에요. 이 절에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아무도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그 말씀을 합니다. 사람 앞에서는 자기를 감추고 의롭다고 떳떳하고 깨끗한 것처럼 위장할 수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러나 열길 물속 깊이는 알아도 한자 되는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마음의 깊이는 모른다는 말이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속은 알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속일 수도 있고 때로는 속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속 마음은 물론 생각까지도 다 알고 계신다라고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속일 수도 없고 하나님 앞에 꾸며댈 수도 없고 거짓 부름으로 이와 같이 모습을 나타낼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 점을 너무나 많이 깨달았기 때문에 시편 백삼십구 편에서 고백을 한 바가 있습니다. 주께서 나를 감찰하시고 아셨나이다. 주께서 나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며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통촉하시오며 나의 길과 눕는 것을 감찰하시며 나의 모든 일을 익히 아십니다 라고 다윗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심령을 감찰한다. 이 말은 하나님 앞에 서면 어느 누구도 옳은 사람이 없고 바로 서는 사람이 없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삼 장 십 절 말씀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우리의 조상 아담이 지은 죄 때문입니다. 이것을 신학적 용어로는 원죄라는 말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 두 번째는 날마다 날마다 내가 짓는 죄를 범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을 신학적인 용어로는 본죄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인생 누구든지 간에 모두가 원죄와 본죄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려받은 죄 때문에 억누러지고 내가 짓는 죄 때문에 무거운 짐이 되어버리는 이 인생길에서 나를 억누르고 있지만 내 힘으로는 그것을 해결할 방법이 전혀 없습니다. 죄의 짐을 벗고 사함을 받는 것은 나의 노력으로 되는 것도 아니올시다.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는 것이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되어지는 것입니다. 시편 다윗의 고백대로 모태에 조성되기 전에 나를 아시는 주님 앞에 내가 무엇을 내어놓고 자랑할 수가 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죄인은 하나님께 죄를 맡기고 믿음으로 구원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왜 맡겨야 합니까? 두 번째는 오늘 일 절 말씀에서 보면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서로 나느니라 고 말씀함으로써 하나님이 이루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에게 맡겨야 한다 이런 말입니다. 삼 절 말씀에 보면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너의 경영하는 것이 이루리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계획이나 시작은 내가 얼마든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일의 완성을 하시는 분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라 이 말이요. 그런데도 왜 못 맡기느냐 이 말이요. 그런데도 왜 내 고집대로 행하려고 하느냐 이 말이요. 내 주장이 예수님보다 먼저 앞서가는 이러한 기독 신자들이 얼마나 많으냐 이 말이요. 요한계시록 일 장 팔 절 말씀에 주 하나님이 가라사대 나는 알파요 오메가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록 이 장 팔 절 말씀에는 처음이요 나중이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말씀에는 그분이 다 이루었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석가도 공자도 맹자도 소크라테스도 마호메트도 징기스칸도 나폴레옹도 다 이루었다는 말을 한 번도 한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말은 아무나 할 수 있는 말이 아니라 이 말이에요. 나는 내 일생 동안에 내 계획대로 다 했다. 내 뜻대로 다 했고 내 마음대로 다 했다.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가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했고 내 뜻대로 관철했다고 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고 시절에 푸른 꿈을 꾸기 시작한 어느 소녀가 있었습니다. 이 소녀는 누구보다도 꿈이 많았고 그렇기 때문에 이 소녀는 유난히 꿈이 많은 소녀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자기가 꾼 꿈, 꿈들을, 비전들을 일기장에 하루하루를 기록하는데 깨알같이 기록을 하고 그 일기장 쓴 것을 다시 보고 다시 보고 이렇게 한 여성이었습니다. 그런데 대학에 되면서 대학에 들어갔습니다. 대학에 들어가서 그것이 구체화가 되어지면서 하는 말이 결혼 상대자는 누구를 해야 할 것이고 그리고 가족계획을 어떻게 해야 할 것이고 장차 남편이 이 남편 결혼하면 남편에게 어떻게 해서 남편을 어떻게 이렇게 해야 될 것이고 자녀를 낳으면 자녀 교육을 어떻게 할 것이며 장래 희망 등 빈틈없이 계획을 이와 같이 미리 결혼도 하기 전에 대학 시절에 짜놨습니다. 그러나 대학 졸업할 때 갑자기 사업을 하던 아버지가 쓰러져 돌아가셨습니다. 그때부터 그의 꿈이 깨어지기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대학을 졸업한 후 하려고 했던 대학원 진학과 그리고 외국에서 공부를 유학을 하려고 했던 모든 꿈들이 하루아침에 다 깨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친구들과 만남도 회피하고 두문불출하는가 하면 노이로제와 불면증을 시달리게 되었습니다. 자살을 기도하다가 결국은 자살하지도 못하고 그래서 나는 무인도에 가서 내 혼자 살리라 하고 생각을 하고 무인도를 찾아 헤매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바로 일 년 구 개월이 지나던 어느 날 친구가 찾아와서 야 친구야, 너 방 안에 있지 말고 나와 함께 갈 데가 있다 그러더라는 겁니다. 어디 가는데? 그래서 나 따라와봐. 그래가지고 따라갔는데 어디로 가냐? 교회에 따라갔습니다. 교회에 가서 그날, 그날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변화를 받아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그동안 지평선에서 찾았던 희망을 주님에게서 찾았다 이 말이. 그리고 자신의 꿈과 희망이 얼마나 어리석고 어리석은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영접하고 인생이 바뀌고 가치관이 바뀌었습니다. 변했습니다. 건강이 회복되어졌습니다. 그로부터 이 년 후에 같은 교회 권사님이 할 말이 야, 너 결혼해야 되지 않겠어? 그래서 예, 해야지요. 그래, 내가 청년을 소개하마. 그래가지고 미국에서 공부하는 청년을 소개해서 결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 그분이 교수가 돼서 교수 부인으로 교회를 잘 섬기고 있습니다. 그녀의 하는 말, 하는 말이, 내가 그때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더라면 이 세상에서 나는 존재하지 아니했을 것입니다. 그때 내가 예수님 만난 것이 나의 일생의 최고의 기회였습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땅에서 실패한 사람들이 많지요. 그리고 그들은 땅에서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이 땅을 뒤지고 저리 가고 이리 가고 막 두번거리면서 헤집고 다닙니다. 그러나 거기에는 해답이 전혀 없습니다. 땅에서 실패하면 빨리 위를 바라보아야 됩니다. 여호와께 맡기라는 것은 위를 바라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해답을 찾으라 이란 말이에요. 위를 바라봐야 해답이 나오지 땅만 뒤진다고 해서 해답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사람은 누구든지 실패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실패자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아니한다는 데 문제가 있다 이 말이에요. 실패의 원인이 여러 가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큰 원인은 자기 자신을 하나님 앞에 맡기지 못하는 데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니요, 나는 맡겨도 실패했습니다 라고 하실 분이 있을는지도 모르지만은 만약 그런 분이 있다고 한다면 자기 자신을 얼마나 어떻게 맡겼는가를 철저하게 생각해 보아야 한다고 생각이 됩니다. 맡기라. 그리하면 너의 경영이 이루리라고 했습니다. 다 주께 맡기라. 주가 너희를 권고하시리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직도 여러분이 맡기지 못하고 해결하려고 발버둥 치는 무슨 요건이 있습니까? 우리 모두 이 시간을 통하여 주께 다 맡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분이 이루기 때문에 맡겨야 한다. 세 번째는 칠 절에 보면 사람의 행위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로 더불어 못하게 한다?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했습니다. 왜 맡깁니까? 그분이 화목의 비결이기 때문에 그러하다 이 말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면 원수와 화목하게 해주신다는 것은 화목의 그 중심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 자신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경우에 하나님과 화목을 하고 이웃과 화목을 하려면 반드시 그 사람은 화목 제사를 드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신약에 와서는 예수님이 화목 제물이 되어 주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오 절 말씀에 말하기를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라고 했고, 요한일서 이 장 이 절 말씀에는 저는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 제물이시니 우리만 위할 뿐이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함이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구약의 화목 제사는 흠없는 소나 아니면 양이나 염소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짐승을 잡아드리고 제물의 일부는 제물을 바친 사람과 회막 앞에서 레위인들과 가난한 사람들과 함께 나누어 먹도록 한 것이 화목 제사의 요건입니다. 이것은 뭘 말합니까? 먼저 하나님과 화목을 해야 하고 그 이후에 사람과도 화목을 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원수 맺고 사는, 사는 사람치고 마음이 편한 사람 여러분 보았습니까? 원수는 아니더라도 말을 하지 않고 등만 돌리고 살아도 고통스러운 법인데 하물며 어떻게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과 등을 지고 원수를 맺고 사는 인생이 정말로 불쌍하지 않느냐 이 말이죠. 하나님과 자녀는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려야 돼요. 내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면 하나님과 사이가 좋아지고 그 결과 이웃과 사이도 개선되고 좋아진다는 분명한 말씀이 오늘 본문의 교훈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합시다. 여러분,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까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면 하나님과 화목하는 우리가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 맡겨야 합니까? 오늘 구절에 말하기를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누구라고요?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말씀을 함으로써 인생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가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맡겨라 이런 말입니다. 우리가 여기 인도한다 이 말은 다른 말에서 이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단체 여행에 하면 반드시 필요한 사람이 누구냐면 안내자, 가이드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여행하는 이 가이드라고 하는 이 사람은 우리의 길도 안내해주고 관광 안내, 숙식 안내, 모든 이와 같은 여행에 대한 모든 정보를 다 알려주고 이렇게 제공을 해줍니다. 그런데 그 가이드가 만약 미숙하다든지 서툴러서 안내를 잘못하게 되면 그 여행은 엉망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쓸데없이 쇼핑, 쇼핑을 즐기게 하기 위해서 막 데리고 다니고 낭비를 조장할 수도 있고 또 기분을 상하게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안내자가 누구입니까? 바로 흔히 말하기를 부부는 반려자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그러나 서로 잘못된 만남 때문에 평생을 고생하는 부부가 있는가 하면 멋진 만남 때문에 서로를 보완하고 살아가는 행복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반려자도 영원할 수가 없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그 반려자와도 헤어져야 할 시간이 다가오게 됩니다. 자, 우리 본문 구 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구 절 시작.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예, 아무리 자기가 무슨 계획을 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한 이는 자기가 아니고 걸음을 인도한 이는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내 걸음마다 동행하시고 영원히 나를 이끌어 주시는 분이 내가 아니라 나의 부모가 아니라 하나님 자신인 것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영원한 동행자가 갖추어야 할 조건이 있는데요. 그것은 영원히 죽지 아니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고, 그리고 실패하지 않는 것이 되어야 되고, 떠나지 않은 것이 되고, 나를 괴롭히지 않은 사람이 되어야 되고, 또 이별이 없어야 되고, 넉넉하게 풍족한 것이 되어져야 영원한 동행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온 천지를 둘러봐도 이러한 조건을 갖춘 사람들을 여러분 보셨습니까? 이러한 사람들을 만나보신 일이 있습니까? 그러한 사람들이 이 세상 인생길에서 아무도 없습니다. 찾을래요? 찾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말고는 있을 수가 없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장래일을 계획하고 푸른 꿈을 꾸고 또 인생을 설계하고 계획을 세울 때에 단 이 계획을 이루시는 분이 내가 아니고 하나님 자신인 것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맡기고 살고 있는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께 맡길 때 성공의 비결이 되고 완성의 척덕임을 믿고 의심하지 말아야 됩니다. 맡기고 사는 사람들, 그들이 바로 행복한 사람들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염려되고 걱정되는 게 얼마나 수다하게 많습니까? 많지요. 아이들 입시 때가 되면 막 부모들은 잠도 못 자요. 예, 그렇습니다. 또 유치원 다닐 때도 그렇잖아요. 유치원 다닐 때 이 아이가 잘 가나 싶어가지고 차가 오는 데까지 또 배를 한번 또 가서 데려다 줍니다. 또 올 때 되면 또 그 아이가 오는 시간에 맞춰 또 그 기다리고, 이 걱정 저 걱정 뭐 말로 다 써. 결혼하고도 자식이 결혼하고도 부모가 걱정을 안 합니까? 걱정이 더 많지요. 더 많아요. 저놈의 자식이 사업이 잘 돼야 되고, 저놈의 자식이 직장이 돼야 되고, 어떻게 자녀들이 잘 승승장구해야 되는데 어떻게 살까? 어떻게 저들이 이와 같이 꿈을 꾸며 살아갈까? 이런 걱정 저런 걱정이 많습니다. 우리는 그 걱정들을 내가 해결하려고 하면 스트레스 죽어요. 스트레스 받아요. 그러니 우리는 확고하게 하나님 앞에 맡기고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